제주도의회 교육행정질문 이틀째인 오늘은 교육청 조직이 지나치게 비대하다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김광수 교육감이 취임한 후 교육청 공무원 수가 늘어나고 경직성 인건비도 크게 증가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김 교육감은 직원 수가 늘어난 건 사실이지만 다른 시도교육청과 비교하면 여전히 부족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교사를 비롯해 제주도교육청 소속 공무원은 1만 200여 명입니다. 김광수 교육감이 취임하기 전 9,700여 명과 비교해 500여 명이 증가했습니다. 정원이 늘면서 이들 교육 공무원에 대한 인건비도 7,300억 원으로 취임 전보다 1,000억 원 이상 급증했습니다. 장학사나 연구사 등 교육 전문직 수는 139명에서 김 교육감 취임 후 166명으로 27명이 늘어나 관련 인건비만 69억 원가량 늘어났습니다. 또 5급 이상 간부급 공무원 수도 16명이 늘어나 매년 16억 원가량의 경직성 비용이 늘어났습니다. 제주도의회 교육행정질문 이틀째 날, 이 같은 제주도 교육청의 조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김창식 도의원은 세수 부족으로 지방 교육재정이 열악해지는 상황에서 조직 개편 등으로 인력을 늘려 인건비 지출이 과도하다고 비판했습니다.
5급 상당 이상 정원이 16명 늘어났습니다. 무슨 말이냐? 2급, 3급, 4급, 5급 이렇게 해서 16명 증원에 약 16억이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해마다.
답변에 나선 김광수 교육감은 현재 제주도교육청의 조직이 비대해졌다는 지적에는 동의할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과거에는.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가 하는 생각을, 저 혼자 책임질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참 많은 걸 생각하고
김 교육감은 자신이 취임 전까지 20여 년간 조직에 변화가 없었고 그래서 취임하자마자 다른 시도교육청과 비교 분석을 통해 조직 개편을 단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제주대학에서 지금 세 번의 조직 개편이 있었는데 77명입니다. 그걸 인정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6급의 비율, 7급의 비율, 8급의 비율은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이상돈 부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김광수 교육감 교육가족 이번에 새로 개편된
하지만 교육정책을 추진하면서 공무원 비율보다는 효율성이 뒷받침돼야 한다는 김 의원의 주장과 교육 공무원에는 교사들이 포함돼 있어 이들을 묶어 조직 전체로 설명하기에는 부적절하다는 김 교육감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면서 교육행정질문 내내 긴장감을 나타냈습니다.
여성으로 창단되어 현재 9명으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KCTV 뉴스 이정훈입니다.
지방정부와 협력해가지고 지역교육을 혁신시켜가지고.
예.